안녕하세요. 소혜사주입니다. 오늘 날씨 굉장히 춥죠? 이제 겨울이 온 것 같네요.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신축년 운세, 경금, 신금일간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축년 경금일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신금은 겁재가 되고요. 축토는 정인이 됩니다. 경금일간은 신축년에 내 마음에 너무 드는 그런 이성을 만날 수 있어요. 이성운. 그래서 결혼운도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이가 이렇게 차신 분들은 혼기를 앞두고 있으니까 결혼을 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동업자나 같이 일할 때 좀 도와줬던 분 있죠. 지원자의 기운이 이게 변동이 좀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능력 있는 사람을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사람과 좀 오랜 인연을 가지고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같이 협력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사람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어떤 아이템이나 사업을 이렇게 같이 추진할 수 있는데요. 이것을 준비하면서 금전적으로 좀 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사업을 좀 확장하거나 큰 투자는 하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 새로운 능력자, 나한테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실력 있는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같이 하시든지, 아니면은 이 아이템만 그 사람한테 전수해주고 파는 식으로 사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문서를 갖고 계신 분들은 변동수가 좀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이사로 될 수도 있겠죠? 아니면 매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안 팔리던 부동산 같은 경우는 매도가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. 정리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정리하면서 생기는 어떤 금전도 있을 수 있고, 또 생각지 않았던 어떤 상속 문제나 유산, 그런 횡재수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내가 노력해서 번 돈이 아닌 다른 부가가치가 있는 부가소득이 나한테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돈 받을 일이 있다는 얘기야. 돈 받을 일.
이것이 뭐 보상금도 될 수 있겠죠? 어떤 뭐 땅이든 뭐 어떤 뭐 병원비든 이런 보상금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부동산이 매도되면서 뭐 어떤 권리금이라든지 아니면 땅값이 올라서 좀 차익이 남는 형식으로도 될 수 있습니다. 자, 사업자는요, 거래처의 변동이 좀 있을 수 있어요. 내가 계약하고 있었던 그런 하청을 받던 곳에서 아니면 내가 하청을 주고 있던 곳에 어떤 변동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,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직장을 좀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좀 모색할 수 있어요. 새로운 일 모색할 수 있는데 가능하면 그냥 다니던 직장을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직장 다니시면서 새로운 일을 모색한다는 것은 직장도 다니거나 또 다른 일을 플러스로 부업으로 하신다는 거는 좀 괜찮을 수 있습니다. 가능한 한 크게 확장하지 않는 것이 좋고 직장을 유지하는 것이 안정적으로 좋다는 얘기예요. 가정적으로 들어가서 남자분들은 자식으로 인한 어떤 근심 걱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자식 활동의 어떤 변동사, 그리고 건강적인 문제라든지 그 관계에 어떤 불안이 들어올 수 있고요. 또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그 남편에 관한 어떤 근심, 변화, 갈등이라든지 건강 문제, 기타 변동수가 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뭐 남편이 아니면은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남자친구가 될 수 있겠죠? 그래서 남자친구가 있다면은, 아니면은 남자랑 헤어지고 난 다음에 만약에 이별을 한다 하면은 새로운 남성, 새로운 이성을 만날 수 있는데 내가 여태껏 만나보지 않았던 어떤 이상형의 남자를 좀 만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꼭 이런 사람 만나고 싶었는데 그런 면을 가진 사람이더라 하는 사람을 좀 만날 수 있다는 그런 부분들이 좀 특이할 수 있어요. 그렇다고 꼭 이렇게 이별을 하라는 건 아니고요. 만약에 이렇게 남편이나 남친이 없는 경우에는 본인한테 없었던 이렇게 새로운 남성이 생기는 거죠. 그건 굉장히 좋은 일일 수 있잖아요. 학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를 좀 그만두고 다른 학교로 좀 편입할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. 아니면 내가 좀 유능한, 좀 똑똑한 친구 있죠. 내가 하지 못했던 부분을 잘할 수 있는 유능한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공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.
그리고 조금 내가 능력 있는 좋은 선생님을 좀 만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선생님을 통해서 내가 성적이 이렇게 좀 올라갈 수 있는 그 계기가 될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신축년에는 학생들이 좀 공부가 안 될 수 있거든요. 집중이 좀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나보다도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는 친구와 같이 공부를 한다든지, 아니면 능력이 굉장히 좋고 나하고 코드가 좀 잘 맞는 그런 선생님을 만나서 성적을 올린다면은 굉장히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또 어머니한테 이렇게 근심이 좀 있을 수 있고, 건강 문제라든지 생활에 어떤 변동수가 있어서 좀 신경 쓸 일이 좀 있을 수 있겠어요. 또 건강 같은 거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신축년의 경금일간은 그동안 좀 힘들었던 일이 좀 많았을 텐데 그 일을 좀 이겨내면서 쌓아왔던 어떤 경력, 그 나의 어떤 경험, 노하우 이런 것들이 바탕이 돼가지고요. 이것들이 좀 안정이 되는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좀 확실한 일, 그리고 내실을 좀 다져서 꼼꼼하게 따져가지고 조금 전문가한테 도움도 많이 받고 주변 사람들과 좀 협력해서 내가 돌다리도 두들겨야 됩니다. 두드려라. 그래서 이제는 실수하시면 안 되고 정말 안정적인 것, 확실한 것만 하셔야 되는 운입니다. 신금일간 신축년을 볼게요. 신금 비견이죠? 축토는 편인입니다. 신금일간은 신축년에 어떤 사람을 만날 때 나와 어떤 소통이 잘 된다든지 어떤 목적성이 같은 어떤 실익을 줄 수 있는 사람인지 또 가치관이 나하고 잘 맞는 사람인지를 따져보고요. 그것이 맞다면은 모든 일을 함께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과 내가 돕고 나눠야 되는 관계입니다. 그런 사람이 들어오니까 이 사람이 동업자도 될 수 있겠죠. 일적으로 본다면. 그리고 뭐 사회적으로 친구도 될 수 있고 지인도 될 수 있고요. 아니면 이게 뭐 가족도 될 수 있는 겁니다. 나를 제외한 어떤 모든 사람들을 이 비견으로 보는 거거든요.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내가 금전적으로 좀 돕고 나눠야 되는 금전 지출이 좀 있을 수 있겠죠.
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내가 조금 욕심을 부리지 않고 마음을 나누고 양보하는 것이 좋아요. 양보하고 함께 협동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욕심을 좀 버린다면은 내가 이 사람들 통해서 좀 덕을 볼 수도 있어요. 좀 더 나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, 좀 더 시너지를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런 계기로 인해서 내가 좀 더 발전이 생기고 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효율성이 생길 수 있다. 그런 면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일을 확장하신다거나 어떤 큰 투자가 들어가는 일은 하시지 않는 게 좋고 동업 형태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아니면 어떤 지분 형태로 이 사람과 같이 도움을 얻어서 함께 나눠서 하는 것이 좋을 수 있고요. 그러면서 어떤 안정적인 패턴으로 하던 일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좀 전문성을 가지고 내가 잘하는 분야가 있다면 내가 못하는 분야를 가진 사람을 이제 보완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서로 어떤 분리해서 자기 분야의 어떤 체계를 채우고 전문성을 좀 더 갖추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나도 이렇게 전문성을 조금 갖추려고 하면 어떤 기술이라든지 학위라든지 면허, 자격증, 공부 이런 것들을 해서 실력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좋겠죠. 그리고 내 능력을 좀 더 개선하고 질적으로 좀 향상시키는 그런 노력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이런 분야에 조금 힘쓰는 게 좋아요. 직장인 같은 경우에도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혼자 하는 것보다는 좀 능력 있는 사람들, 내가 하고 있는 일과 좀 다른 일을 좀 보완했을 때 도와줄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사람들과 좀 교류하고 또 그 사람들 힘을 좀 빌려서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한테 좀 친절하게 베풀고요. 그리고 좀 양보하면서 인심을 얻는 것이 좋습니다. 후에 그 사람들 통해서 내가 도움을 많이 받고 어떤 승진할 때도 굉장히 좋은 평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래처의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새로운 거래처를 얻기 위해서 내가 조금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? 그게 온라인으로 어떤 홍보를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요즘에는 이 컴퓨터 쪽 온라인 홍보가 굉장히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쪽으로 어떤 계획을 짜시고 내가 이쪽 분야에 좀 약하다 하면은 이 분야의 어떤 전문가 도움을 좀 받아서 좀 금전적으로 지불을 하더라도 좀 도움을 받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어떤 아이템과 어떤 이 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고객층을 확보하는 것이 좋을 수 있어요. 신축년에는 인생관에 대해서 조금 진지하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나를 좀 돌아보고 나를 좀 점검하게 됩니다. 그러면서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 것인가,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, 그런 생각이 들면서 심리적으로 좀 답답합니다. 그리고 공허감 같은 것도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혼자 하는 것보다는 유능한 사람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힘을 합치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현재 이 상황에서 좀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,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성이 나한테 또렷하게 오지 않습니다. 엄두가 나지 않고요. 생각이 너무 많아져요. 생각이 복잡하고 그 늪에 이렇게 좀 빠져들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의 도움, 그 협동하고 서로 힘을 합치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어요. 이 계기를 좀 지나면 내년이 신축년이 지나게 되면은 임인년이죠. 그때 되면은 좀 더 많은 발전이 있을 수 있고요. 성숙하는 어떤 시기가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좀 겸손하는 게 좋아요. 사람들과 관계에 있어서. 그리고 상대방한테 어떤 내가 주도권을 쥐는 것보다 양보하고 또 친절하게 좀 베푸는 것이 후에 좋을 수 있어요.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남자에 대해서 남편도 되겠죠? 남친에 대해서 어떤 근심이 있을 수 있고요. 남편이 건강 문제라든지 어떤 활동력의 일적인 부분, 그런 부분은 좀 축소, 좀 발전 요소가 조금 저하될 수 있거든요. 아니면은 어떤 건강 문제라든지 아니면 관계 불안이 있을 수 있어요.
그런 것들 좀 챙겨서 주의하시는 게 좋고요. 학생 같은 경우에는 치밀하게 어떤 한 분야를 핵심 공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왜냐면은 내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죠. 미약한 공부, 미약한 분야. 그래서 내가 틀리는 부분만 계속 틀리기 때문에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내가 틀린 문제 있죠. 그 문제를 정확하게 공부한다면 성적이 바로 오르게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만들어서 이쪽 부분만 이제 핵심적으로 공략하는 겁니다. 그리고 쪽집게 강사라고 있죠. 쪽집게. 딱 요점만 정리해서 공부를 집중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런 쪽집게 강의만 딱 들어서 반복해서 내가 집중 공략하는 것이 좋아요. 집중. 그렇다면 성적을 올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신축년에는 남녀 모두요, 사람들과 교류가 조금 많아질 수 있어요. 그리고 예전에 알던 사람, 예전에 어떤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과 어떤 정리할 문제들 정리하게 되는데요. 여기에서 금전적인 문제 정리할 수 있어요. 이런 정리하는 관계에 있어서 이게 마음이 좀 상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마음 상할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예민하신 분 있죠? 그런 예민하신 분들은 이 일 처리하는 것을 다른 사람을 통해 하시는 것이 좋아요. 다른 사람을 통해서 정리를 하는 것이 좋고, 나의 생각보다는 어떤 객관적인 입장에서 생각을 좀 정리하고 그 사람들의 도움을 좀 받아서 잘 해결하는 게 좋습니다. 아니면은 굉장히 조금 시비, 갈등이 좀 올 수 있어요. 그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다른 사람 도움을 좀 통해서 일어나는 게 좋겠다. 그러고요. 문서 자산이 조금 나중에 늘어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문서 질 일은 굉장히 좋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내가 자금을 가지고 있다면은 문서 자산을 통해서 내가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. 내가 또 실력을 나중에 인정을 받아서 좀 더 안정적인 재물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신축년에는 내가 사람들과 교류를 할 때 굉장히 신경을 쓰시고요. 그리고 마음 상할 일 만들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면은 본인이 이거 취업 자리가 없이 지금 실업자이신 분들 있죠. 그러면은 어떤 사람을 통해서, 소개를 통해서, 이렇게 알선을 통해서 내가 취업을 할 수 있는 그 기회도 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를 좀 신경 써서 잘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그런 신축년이 될 수 있습니다.
신금일간 신축년에 내가 욕심을 좀 버리고요. 마음을 좀 비우게 되면은 좀 나를 힘들게 했던 어떤 방해 요소가 사라질 수도 있고, 또 나한테 조금 힘들게 했던 그 장애물도 사라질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을 정리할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내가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사람들과 관계에서 신경 쓴다면 좋은 일들이 있을 수 있겠다, 그렇게 보입니다. 소혜사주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상담 문의는 아래로 연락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